진짜 오랜만에 이제 글피모로 돌아왔는데 어떤 보상들을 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뭐 포인트 같은 걸 주고요. 총 5개 정도가 되더라고요. 다음 뭐 EPL 토츠 로고 유니폼. 어, 뭐야? 오! 와, 토츠 개멋있어. 브라질, CM, 아스톤빌라. 이런 식으로 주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보상을 줍니다. 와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잘 주냐 이거? 보석도 주고 레벨도 달성을 하고요. 근데 아마 이게 렉피모도 저런 식으로 될 가능성이 좀 높겠죠, 아무래도? 저런 식으로 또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저렇게 전광판이 열리면 그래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. 아, 근데 보석 진짜 많이 주네요. 이제 나머지 보석으로 한 번만 카드깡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모르긴 하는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제발 좋은 거. 전광판이 안 열리는데? 이런 식으로 주네요. 약간 뭔가 아쉬운 거 같은 느낌이 들고 어쨌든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, 이 정도면 나름 만족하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